한가한 낚시 이렇게 자그마한 소류지를 찾아서 대편성을 합니다. 저수지 쪽에가 이제 피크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올라온다. 위위위위위. 아이고야, 이거 봐라. 맞다. 우와, 차. 아, 완연한 가을입니다 이제. 우, 날씨도 선선한 게 대물의 계절, 그리고 가을 낚시의 계절이기도 하죠. 자, 오늘 이렇게 예쁜 저수지를 찾았는데 자그마한 소류지입니다. 떼짱풀이 자욱하게 있는 데에다가 중앙에 보면은 양옆에 말방풀이 바로 삭기 직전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면은 어, 말방풀이 삭지요, 어김없이. 자, 오늘 한가한 낚시 이렇게 자그마한 소류지를 찾아서 대편성을 합니다. 자, 대편성을 마치고 난 다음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쁩니다. 사람이 이리 나오면은 뭐가 이리 바쁜지 나오는데 설레임, 그리고 빨리 와서는 빨리 대피고 싶은 게 또 낚시인 아닌가 싶어요. 자, 제 방에 지금 수심이 굉장히 깊어. 그러면은 짧은 데를 편성을 하고 오른쪽 왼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긴 데를 편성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자, 이제 가을에 접어들었습니다. 가을은 사색의 계절, 그리고 독서의 계절이기도 하죠. 그리고 남자의 계절입니다. 그리고 낚시인들에게는 낚시의 계절이겠죠. <laughs> 저도 낚시의 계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자, 항상 이렇게 <laughs> 대편성을 모두 마치고 나면 어둠이 내려앉습니다. 자, 오늘 서둘러서 이렇게 몇 곳을 둘러 가지고 왔는데, 강 쪽으로는 이제 바닥에서 청태가 떠올라 가지고 수면을 이렇게 청태가 덮고 있어요. 이렇다 보니까 강은 사실상 물이 맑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어, 조항이 조금 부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곡지 같은 경우에가 이제 아, 계곡지에서부터 평지형 저수지 쪽에가 이제 피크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저수, 강 쪽으로도 보면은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초 지역이 밀집해 있는 곳에 수초가 사가 내리는 부분, 수초가 조금 있는 곳, 곳에서는 그래도 고기 붕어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붕어들이 마리수가 낚이는 곳이 있지만은 오늘 몇 곳을 이렇게 둘러 가지고 오다 보니까 오늘 조금 늦게, 자, 이렇게 또, 자, 아이고야, 야, 역시 요 지렁이를 갈기갈기 빼먹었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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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laughs> 저는 항상 저수지에 이렇게 오면은 맨 처음 이렇게 지렁이를 달아놓는데 지렁이에서 지금 갉아먹었네요. 보니까 아따야. 자, 한 마리 더 끼워 놔놓고, 자, 또 지렁이에서 지금 자, 요렇게 지금 달아놓았는데 입질을 받았어요. 싹 빼먹었네요, 요 녀석이. <laughs> 아, 첫 번째 갔는데 저수지에는 거기도 사람들이 많더라고. 많은데 포인트 낚시할 자리가 별로 안 나왔고, 그렇다 보니까 여러 곳을 지금 둘렀어요. 강에 갔다가 저수지 갔다 이렇게 둘러가지고 지금 이곳 자그마한 둔멍까지 찾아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자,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마름이 덤성덤성 사가 내리기 시작하는 이 시점이 가장 좋다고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가한낚시 응원해 주십시오. 자, 왔다야. 그렇지. 이야. 자, 여러분, 요 녀석이 대를 확 차. 예쁘죠? 그죠? 예쁘장한 게 요 녀석입니다. 첫수 붕어로 장식합니다. 자, 놔주겠습니다. 첫수 출발이 좋아요.
하나, 둘, 셋, 둘, 넷. 네 대는 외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네 대는 쌍바늘을 사용을 합니다. 자, 외바늘의 경우는 지금 보면은 수초가 지금 떼짱풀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떼짱풀 앞쪽에 지금 넣는 데는 외바늘을 사용을 했어요. 쌍바늘을 사용을 하면은, 어, 붕어가 정업이 되어 가지고 나올 때 한 바늘이 떼짱에 걸리고, 그리고, 어, 한 바늘은 붕어가 입에 걸려 가지고 나올 때는, 어, 감아 가지고 얼굴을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터트리는 경우가 많지요. 이렇다 보니까 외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정면 쪽에는 보면은 말풀, 말풀밭 있는 쪽에서 내가 충분히, 어, 쌍바늘로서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곳에는 지금 쌍바늘을 채비를 했습니다. 계곡지나 이런 데 올 때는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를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말풀이 있는 경우에는, 어, 긴 목줄보다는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를 사용을 하면은, 어, 어신 전달이 더 유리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쌍바늘의 경우에는, 어, 단차를 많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삼십 센티미터 만약에 목줄을 사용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요즘 보면은 자기 개인의 개성에 맞게 낚시를 하는 게 좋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십 센티미터 정도, 예, 길어도 십오 센티미터 안팎의, 어, 길이를 많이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어, 목줄이 길면은 잘 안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축축 인장력 때문에 그렇다고 뭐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 어실이 전달이 되는 과정에서, 자, 이걸 들었을 때 어실이 전달이 되고 찌에 불빛이 올라갈, 내가 감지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제일 좋을 때가 보니까 팔에서 십이 센티미터, 길어도 십오 센티미터 안팎의 길이였을 때 <clears throat> 챔질을 하니까 가장 정확하게 입걸림이 되더라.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자, 정석은 없습니다. 사실 누구든 맞다고 정석은 할 수가 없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쓰니까 입걸림이, 아, 찌가 올라왔을 때 챔질을 했을 때 입걸림이 가장 좋아서 그렇게 많이 쓰는 편입니다.
날이 지금 선선한 게 정말 분위기도 좋고 이제는 가을 낚시의 계절입니다. <laughs> 민다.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아이고야, 이거 봐라. 나온다. 이히. 그렇어. 그래, 끝내는 내가 그런 거고. 요 녀석입니다. 이야. 으아. 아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우, 넘어질 뻔했네. 어, 미끄러워. 야, 좋다, 이거. 봐요. 우, 이렇게 좋다. <laughs> 너, 요 녀석. 야따. 이, 이 지느러미 한번 보세요, 지느러미. 너무 예쁘죠? 나 이 지느러미가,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하고 지금 등 지느러미가 너무 예뻐요. 배하고요, 가슴 지느러미하고 이런 게. 아따, 예쁘다, 이거. 뭐 이십 한 육 정도 되겠네. 육, 칠 정도. 이십사는 넘겠고 <laughs> 이십 한 육, 칠 정도 되겠네요. <laughs> 그죠? 한 일, 이 센티미터는 더. 어, 플러스 시켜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laughs> 낚시인들. <laughs> 자, 아, 또 예쁘다, 그죠? <clears throat> 자, 놔주겠습니다. 자, 잘 가거라. 자, 월척돼서 다시 보자. 자, 제가 많이 사용하고 지금 외반을 보쌈 미끼입니다. <laughs> 한 마리 잡고 나니까 푸근하네 또. <laughs> 자, 지금 오늘 제가 편성한 낚싯대는 이십 대에서부터 가장 긴 데가 삼, 사 대입니다. 저기 보면은 문어기 바로 옆에 보면 말풀하고 떼장하고 사이에 찔러 넣는 게 삼, 사 대, 그리고 삼이, 삼공, 이사, 이팔, 가장 짧은 데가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에서부터 이렇게 V자를 그리면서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 <clears throat> 지금 제방 쪽으로 보면은, 어, 삼, 사 대만 던져도, 어, 수심이 이 미터 한 오십 정도가 나올 정도, 그 정도로 수심이 깊은 곳입니다. 계곡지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금 짧은 데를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문원기에서 이렇게, 어, 가수원 있는 가까운 쪽에는 조금 얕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삼이 대, 삼십 대, 이십팔 대 위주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저기 보면은 문원기 바로 옆에 쪽으로는 삼, 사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총 여덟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요. 어, 채비는, 어, 보시다시피 짝밥을 사용하는 낚싯대 네 대, 그리고 외바늘을 사용하는 낚싯대 네 대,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야기 해 드릴게요. 원줄은 삼 호 원줄입니다. 그리고 목줄은 이 호에서 이 점 오 호 목줄입니다. 자, 바늘은 참 오랜만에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그렇네요. 보니까 바늘은 감성돔 바늘 이 호, 아니 삼 호, 사 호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어, 지금 보면은 쌍바늘은, 어, 붕어 바늘, 붕어 바늘 육 호, 칠 호 이렇게 두 바늘 채비로, 어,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찌맞춤은 보면은, 아, 정말 요즘 제가 찌맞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방송을 빌어 가지고 내 찌맞춤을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까 싶네요. 자, 한 가지만 이야기를 좀 합시다. 잠시 전화를 내가 몇 번을 받았기 때문에, 자, 궁금증 잠시나마 내가 해소를 할 수 있게 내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찌는 요렇게 역다루마 찌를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자, 역다루마 찌, 그죠? 요런 찌를 지금 사용을 하는 편이고, 지금 외바늘 채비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전화를 내가 몇 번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일 궁금한 게 찌맞춤을 어떻게 합니까? 묻더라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 사용하는 거는, 자, 전자찌톱을 끼워 가지고 찌맞춤은 여기 합니다. 일 목에서 이 목 정도.
여기를 사용을 해가지고 여러가지 바늘을 달면 한 요 정도의 위치가 거의 갑니다. 요런 상태에서 수조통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내가 낚시를 가면은, 먼저 저수지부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름 같은 경우에는 활성도가 좋을 경우에는 나 추를 한 링을 몇 개를 더 채워 가지고 추 무게를 조금 무겁게 해 가지고 여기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따라서 내가 무겁게도 할 수도 있고 조금 첨가를 해 가지고 그냥 요대로 내가 추를 링을 몇 개를 꼽는 거를 생각을 꼭 해 두어야 됩니다. 그래 가지고 추를 사용을 할 때 보면은 항상 어 조금 무거운 추를 한 개를 넣었다가 두 개를 넣었다가 한 개를 뺄 때 있고, 한 개를 첨가시킬 때도 있고, 그냥 그대로 쓸 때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개를 정도 넣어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가을 같은 경우 먹성이 좋을 때에는 두 개를 넣어놓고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요만큼 잠기겠죠. 그리고 예민한, 이제 조금 시기가 지나고 얼음이 얼고 봄, 이른 봄이든 늦 가을, 겨울에 이제 접어들 때는 다 빼내 가지고 요 정도 아주 예민한 채비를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바늘 크기도 작은 바늘을 사용할 때도 있고 큰 바늘을 사용할 때도 있어요. 먹성이 좋을 경우에는 좀 큰 바늘, 두 호수 정도의 큰 바늘을 사용을 하고, 먹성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작은 바늘을 사용을 합니다. 평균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는 거는 감성돔 삼 호 바늘, 삼 호 바늘을 사용을 많이 하고요. 거기서 생미끼를 쓰든지 그럴 때는 사 호 바늘. 자, 궁금증이 풀렸으리라고 지금 믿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저는 수시각각으로 요렇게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쓸 때도 있습니다. 항상 추에다가 링을 하나 넣을 때 있고 두 개를 넣을 때가 있습니다. 조금 무겁게 쓴다 그러면 세 개까지 첨가를 시켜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 항상 추는 똑같이 요 상태에서 링을 하나를 넣느냐, 두 개를 넣느냐, 세 개를 넣느냐, 예민하게 쓸 때는 그냥 그대로 쓰느냐, 요렇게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맞춰 가지고 찌를, 링을 넣어 가지고 찌 무게를 다르게 그렇게 사용을 하면은 효과적으로 입질 타이밍 가져오는 입질 타이밍을 내가 보고, 아, 가볍다, 무겁다, 요럴 땐 챔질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 가지고 낚시를 즐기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요거 보는 거 맞다. 우와, 차. 오호, 씨알 좋아. 와, 아이고, 이거 달려오는 거 봐라, 이거. 그렇지. 우. 이야, 이 정신없이 나온대. <laughs> 이야, 이야, 이 보세요, 여러분. <laughs> 이야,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좋죠? 나도 좋고 여러분도 좋죠, 진짜. 이렇게 예쁩니다. 이야, 예쁘죠? 챔질을 정확하게 가져왔습니다. 계곡지 붕어가 얼마나 힘이 좋은가 알죠, 그거는? 으흐. 자, 잘 가거라. <laughs> 아야, 가거라.